윤석열 파면을 촉구하기 위해 우리 민주당의 박수현, 김준혁, 민형배, 위성곤, 서영석 의원이 단식에 들어간 지 팔 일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단식 팔 일째 민형배 의원이 건강이 급격히 쇠약해져서 오늘 아침 여덟 시 오십 분 일일구로 녹색병원에 이송됐습니다. 어제 날씨가 몹시 추웠고요. 또 새벽에 이르면서 눈까지 내리면서 민형배 의원님의 건강이 더욱더 악화된 것 같습니다. 민형배 의원뿐만 아니라 우리 단식 의원들 그리고 온 국민이 고난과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. 민형배 의원의 쾌유를 기원하고요. 이 십이 삼 내란 사태 이후에 백 일이 넘는 동안 국민의힘과 내란 동조 세력은 내란수괴 윤석열의 파면을 지연시키려고 온갖 수법을 다 동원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거대한 역사의 흐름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. 모든 일은 순리대로 잘 처리될 것입니다. 그 순리는 바로 윤석열 파면입니다. 윤석열 파면이 국가를 정상화시키는 길입니다. 여덟 명의 헌법재판관에게 한 말씀 드립니다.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시 파면하라. 국민의 준엄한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받아들여야 합니다. 시간이 없습니다. 윤석열의 친위 쿠데타로 대한민국의 신인도는 추락하고 내란 사태의 수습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전 세계는 우리 대한민국을 불안하게 바라볼 것입니다. 이 국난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내란수괴 윤석열의 파면뿐입니다. 여덟 명의 헌법재판관은 지금 대한민국을 살려낼 수 있는 결정권을 즉시 행사해야 합니다. 결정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회복은 어려워집니다. 위기 극복을 위한 신속한 결정, 윤석열 파면을 기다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